기존 유저들도 라이트하게 즐길만 할 것 같고, 오히려 엑스컴 시리즈를 안 해보신 분들이 입문하기에 최적의 작품이 될 것 같은, 왜냐면 순한 맛이니까.
순한 맛이라서 좀 걱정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엑스컴2를 재미있게 즐기셨던 사령관님께서도 재밌다고 하시니까.
네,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25일 날 출시한 엑스컴 신작 엑스컴 키메라 스쿼드 리뷰 영상입니다. 오늘 영상은 전작 엑스컴2에서 최고의 사령관으로서 국가와 국민의 충성을 다하고 전역한 이발소장님이 직접 플레이해보고 리뷰에 도움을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지구인 여러분들을 지키기 위해서 엑스컴2에서 열심히 싸웠습니다.
보통 <laughs> 지구인이라고 표현합니까? <laughs> 외계인이 변장한 것 같아요.
나도 지구인인데?
보시는 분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게 요즘 자기 PR의 시대잖아요. 사령관으로서 무슨 전쟁에 참여해서 승리로 이끌었는지 자랑 시간 잠깐 가질게요.
네, 제가 일단은 여러분들이 좀 안 좋게 보실 수도 있는데 엑스컴 1편인 에너미 언노운 전쟁에서는 참전을 안 했습니다.
어머!
네, 하지만 엑스컴 2편 전쟁은 제가 엔딩을 두 번 봤고요. 그러니까 본편 한번 플레이하고 확장팩까지 해서 총 두 번의 대외계인 침공 전쟁을 승리로 엔딩까지 이끌었습니다.
대단하십니다. 약간 좀 반쪽짜리 느낌이 있네요.
네. <laughs>
게임 리뷰 들어가기 앞서서 가격과 구매 방법 추천부터 하고 들어갈게요. 이거 나온 지 3일 된 게임이라서 신작이라 비싸겠구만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스팀에서 24,400원에 출시했고요. 5월 2일까지 반값에 할인해서 12,200원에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부담되는 가격은 아닙니다. 게다가 다이렉트 게임즈에서도 5월 2일 오후 2시까지 55% 할인하고 있어서 좀 더 싸게 구매가 가능하네요. 한글도 되고요. 그럼 리뷰 영상 시작할게요. 사령관님, 엑스컴을 접해보시지 않은 분들도 있으니까 간략하게 어떤 게임인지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일단 엑스컴 시리즈부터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엑스컴 시리즈부터.
장르는 SF 턴제 전략 시리즈예요. 그래서 이게 스팀 턴제 명작 게임의 대명사입니다.
이거 턴제 게임들 하면은 엑스컴류다 이런 말이 붙잖아요.
그쵸. 그래서 스팀 게임 좀 했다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엑스컴식 장르라고 설명하면 대부분 알아들으실 정도로 턴제 전략 부문에서는 이쪽 장르를 완성한 게임 시리즈입니다.
그럼 엑스컴 시리즈가 뭔지 제가 들었고, 그럼 엑스컴 시리즈의 신작으로 출시한 이번에 엑스컴 키메라 스쿼드는 어떤 게임인가요?
엑스컴2의 후속작인데 3라고 써있지 않고 키메라 스쿼드라고 나왔죠.
그러네요.
이거는 이제 이전작인 엑스컴 1편, 2편에 이어지는 넘버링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아, 스핀오프 외전격인 작품이구나.
프리퀄.
아니죠. 프리퀄은 이제 굳이 따지자면 sequel인데 다릅니다. 외전격인 작품이란 걸 우리가 좀 알아볼 수 있겠네요.
외견적.
아, 외전격인 작품이다.
그쵸.
넘버링이 안 붙었기 때문에.
또 아마 깜짝 놀랄 우리 사령관님들이 많이 계실 텐데 엑스컴 1편과 2편에서는 지구를 지키기 위해 우리가 외계인들과 싸웠잖아요.
그쵸. 침략한 외계인들에 맞서서.
하지만 여기서는 한 팀입니다.
어? 외계인이랑 팀을 맺었다고요?
그쵸. 엑스컴 키메라 스쿼드에서는 외계인들을 조종하던 엘더를 물리치고 지구에 남게 된 외계인 패장병들을 규합한 도시 CT31의 치안을 수호하게 됩니다.
이런 세상에. 사령관님도 전우들이 많이 죽어 나갔을 건데 소감이 어때요?
그쵸. 일단은 싸워봤는데 얘네들이 싸움을 좀 하더라고요, 외계인들이. 그래서 저는 제 팀으로 받아들여줬습니다. 네, 스케일도 좀 달라진 거예요. 한마디로 지구를 지켰잖아요, 이전에는. 근데 지금은 도시방위대, 지구방위대에서 도시로 스케일이 축소가 됐습니다.
치안 유지군으로 활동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키메라 스쿼드만의 특징을 설명을 잠깐 드리자면은, 이전 작에서는 철천지 원수였던 이 외계인들이 지금은 너무나 유쾌한 한 팀이 되어서 CT31을 같이 수호하면 되는데, 각 동료마다 특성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임무에 데려갈 동료를 여러분들 잘 골라야 되고요. 적과의 상성도 물론 고려해야 하지만 아군과의 상성을 잘 고려해야 하는 턴제 게임의 맛이 매우 잘 드러나는 게임이에요.
동료의 특징을 잘 활용해야 되겠군요.
네. 특이한 점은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마주할 적들의 순서를 고를 수가 있더라고요.
순서.
네, 총 3집단이 있는데 강력한 화기를 다루는 외계인 팩션이나 아니면은 psionic 능력을 다루는 팩션 등 내가 조사하게 될 집단을 하나 고르면 얘네를 클리어할 때까지 주구장창 비슷한 적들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플레이할 때 대충 눈치가 좋으신 유저분들은 상성상 우위에 있는 동료를 먼저 영입한 다음에 상대하기 쉬운 적들 순서로 해서 싸우면은 뭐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이제 신입 사령관님들의 이제 머리가 굉장히 중요해졌다. 이번 작품이 제가 전작에 비해서 바뀐 점이 많다고 얼핏 들었습니다. 엑스컴 전작을 이미 플레이하신 분들도 굉장히 궁금한 부분이겠죠. 전작과 크게 바뀐 점이 어떤 게 있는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먼저 요원들에 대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요원들.
내 분대원들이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다가 무슨 말일까요?
네, 총 11명의 요원이 정해져 있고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한 명씩 한 명씩 부대로 전입해와서 스쿼드를 완성하는 건데, 이전 작과는 다르다는 게 이전 작에는 스토리가 있는 요원이 없었습니다. 뒷배경이 없고 그냥 있다 하더라도 무의미했어요. 내가 마음대로 수정도 할 수 있고 얼굴도 마음대로 바꿀 수 있고. 근데 지금은 정해진 캐릭터, 스토리가 살아있고 뒷배경이 살아있는 캐릭터가 있습니다. 물론 외계인들도 살아있어요.
사용할 수 있는 요원들이 정해져 있어서 커스터마이징이 자유롭지 않다는 소리죠.
네, 그죠?
저는 이 부분 개인적으로 좀 불호네요.
네, 프로이실 수는 있습니다. 내가 꾸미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 재미가 이제 사라지는 거죠.
그쵸.
대신 꾸미는 거에 별 관심 없는 사람들은 스토리가 살아있고 뒷배경이 살아있는 캐릭터가 내 요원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자기들끼리 막 그런 배경 가지고 수다도 떨어요. 보면은 기지 내에서 구경하는 재미도 있습니다.
네. 나는 그런 소박한 꿈이 있었어요. 내가 라이브 방송을 하면은 이 요원들 설정에다가 우리 시청자분들 닉네임을 넣어갖고 게임을 플레이하는 거지.
네. 그래서 죽이고 말 안 들으면?
<laughs> 아니요, 죽일 마음은 없었어요.
아, 전투 시스템의 변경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이건 좀 크겠네.
내 모든 요원의 턴이 끝나야지 적에게 턴을 넘겨주던 엑스컴 2와는 달리 너 한 턴, 나 한 턴 이렇게 교차 턴으로 바뀌었습니다.
아, 마치 체스를 플레이하듯이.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전 작에서는 무조건 강한 적을 먼저 공격해서 죽이는 게 이득이 될 때가 많았어요.
그렇죠.
하지만 지금은 턴이 빨리 도는 적을 먼저 죽여야 할지, 아니면은 턴은 조금 늦지만 강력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적을 먼저 죽여야 할지 색다른 고민을 하게 만들어줬습니다.
이 부분은 좀 강점 같아요.
강점일 수도 있고 약점일 수도 있는데 제가 느끼는 이런 색다른 고민을 하게 만든다는 점에서는 충분히 매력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이 수싸움이라고 하죠.
네.
굉장히 재밌겠네요.
돌격 모드의 추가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돌격 모드요?
이것도 역시 전투 임무에서 추가된 요소인데, 돌격 모드는 특수부대들이 문이랑 창문을 부시면서 돌입하는 거, 이걸 생각하시면 돼요.
아, 특수요원들이 이렇게 창문을 깨고 돌입하는 것처럼.
네, 어떻게 진입할지를 결정하는 것에서부터 전략은 시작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차 턴에서 내 요원들의 턴 순서 역시 이때부터 정해지기 때문에 매우 신중하게 돌격 모드의 전략을 짜야 돼요. 돌격은 내 요원들의 스킬이나 아이템 보유 현황에 따라서 사용할 수 없는 돌격 지점도 생기고, 만약 사용할 수 있다면은 벽을 부시면서 돌입하거나 보안문을 해킹하면서 돌입하거나 하는 등 좀 더 전략적인 우위를 가지면서 전투에 돌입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이게 전작엔 없던 거죠?
네.
전투가 굉장히 다채로워질 것만 같군요. 사령관님, 제가 엑스컴 시리즈는 비교적 어려운 게임에 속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이번 신작은 전작들과 비교해서 게임의 난이도를 사령관님께서 좀 평가하자면 어떨까요?
기존의 엑스컴보다 일단 훨씬 쉬워졌다고 저는 평가를 내릴게요. 내가 똑똑해진 건 아마 아닌 것 같고 게임이 좀 쉬워진 것 같습니다. 엑스컴 순한 맛이에요 거의.
순한 맛이다.
네. 진라면 순한 맛이 진순이, 아니면 액순이 얘는.
신라면 순한 맛은 믿고 걸르죠.
네.
<laughs> 엑스컴 순한 맛은 어떤지 한번 볼까요?
네.
<laughs>
저는 재밌게 했어요. 아마 기존 유저들도 라이트하게 즐길만 할 것 같고, 오히려 엑스컴 시리즈를 안 해보신 분들이 입문하기에 최적의 작품이 될 것 같은. 왜냐면 순한 맛이니까.
순한 맛이라서 좀 걱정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엑스컴2를 재미있게 즐기셨던 사령관님께서도 재밌다고 하시니까
네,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특히 현재 할인할 때 구매하신다면은 가격 대비 강추. 스팀에서 구매해도 12,200원인데 최신 게임이 나오자마자 50% 할인해서 12,200원인데 엑스컴 기존의 재미를 보유하고 있는 작품이다.
유명한 작품의 외전격인 게임.
아마 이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기존 작품을 해왔던 사람들이 싫어할 것 같아요. 아, 내가 알던 엑스컴 이 맛이 아니었는데?
그 있어 텃세가.
아, 이거 진짜 가혹하고 하드한 전략을 요구하는 이 엑스컴이 이렇게 라이트하고 아케이드가 됐다? 이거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평가를 내리시는 분들은 있을 것 같지만 아마 전략 게임 좋아하시는데 엑스컴 안 해보셨던 분들은 해본다면은 후회하지 않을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거 제가 보니까 좋은 소리만 해주셔서 뭐 또 직원이냐 <laughs> 이런 소리 들을 것 같아서 우려가 됩니다.
네. 네. 네.
아무리 재밌어도 단점은 있겠죠.
네, 저 전역한 사람입니다. 네.
전역을 했죠.
이전에는 엑스컴 부대에 몸을 담았었지만 전역을 한 사람이고, 단점도 얘기하자면은 최적화가 여전해요. 일단 이게 게임을 오래 플레이하다 보면은 얘네들이 컴퓨터들이 나중에는 막 한참 생각하는데 오래 걸려요. 그래서 한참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움직이고 이런 현상들이 이전 작부터도 있었는데 키메라 스쿼드도 역시 이런 게 존재하고 나중에는 게임이 아예 프리징돼서 멈추는 현상까지 저도 플레이하면서 한번 일어났습니다.
그 엑스컴 2에서도 고질적인 문제였거든요.
그래도 강제 종료하게 만드는, 세이브 날아가게 만드는 이런 게 이번 작품에도 있더라고요.
아, 치명적이다.
또한 게임의 후반부에 가면은 모든 전투가 반복이에요.
또한.
그러니까 약간 루즈해지고 저 같은 경우는 금방 질리더라고요.
그쵸.
근데 키메라 스쿼드 역시 초반의 전투는 너무 재밌게 와 돌격하고 벽 부시고 막 하면서 했는데 똑같더라고요 나중에는.
근데 이거는 뭐 턴제 전략 게임의 고질적인 문제죠.
네, 어쩔 수 없다 이 부분은.
네, 여기까지 엑스컴 키메라 스쿼드 리뷰 영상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엑스컴 3편 나오기 전에 이것저것 시도해본 작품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네, 약간 라이트해진 맛이 있고 뭐 재밌습니다. 해봤던 사람들 안 해봤던 사람들 개인적으로는 추천드릴게요.
안 해본 사람들도 이제 쉽게 접할 수 있으니까요.
네.
다음에 또 봐요.
안녕.